이번에 뭐 김경희나 이런 사람들 보니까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
연양님한테 그렇게 수사했던 기준을 10분의 1만 들이댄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 특검은 벌써 진행됐어야 되고 특검은 이럴 때 하라고 있는 거지. 필리버스터 더 하실 수 있는데 오늘 청와대 오찬 때문에 지금 이제 마무리하고 가셔야 되는 걸로 알고 있고 대통령한테 가서 이 특검법 문제점에 대해서 강력하게 말씀하실 거기 때문에
왜 하필 오늘 이 필리버스터가 진행되도록 해가지고 야당하고 극한 대립해서 대표님도 사실 가시지도 못하고.
뒤에 있는 우리 통일게이트 특검이나 공천뇌물 특검은 반드시 통과시켜야 되는데 개혁신당과 국민의힘이 손을 맞잡고 함께 싸우고 있는데 특검과 관련해서 끝까지 개혁신당과 함께 싸워나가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장동혁 대표가 단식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분명 우리가 통일교 신천지 특검을 하자고 했는데 왜 통일교 특검 수용을 촉구하는 단식을 하는지 이상합니다. 참으로 생뚱맞고 뜬금없는 단식 투쟁이 아닌 단식 투정 같습니다. 국민들께서는 한동훈 사태로 위기로 몰리자 시선 돌리기용 셀프 구명 단식 투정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